지난 2017년 시즌 앞두고 삼성은 12년 만에 외부 FA 영입에 나섰습니다. 내야수 이원석과 투수 우규민이 각각 4년 27억, 65억 원의 삼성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외부 FA 영입은 이어졌는데요. 2018년 포수 강민호가 4년 80억 원에 삼성에 입단했습니다. 2004년 심정수, 박진만 영입 이후 12년 만에 지갑을 열었던 삼성. 하지만 효과를 봤다고 말하기에 성과는 부족했습니다. 이원석은 20홈런 93타점을 기록하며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쳤지만 선발 투수로 영입됐던 우규민은 이렇다 할 활약을 펼치지 못하고 불펜 투수가 됐습니다. 강민호는 작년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 1.99를 기록하며 2014년 이후 처음으로 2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삼성은 지난 3년 동안 9위, 9위, 6위를 차지하며 포스트 시즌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외부 FA에 총 172억 원을 썼지만 성적 향상으로 직결되지 않았습니다. 2019년 포스트 시즌 진출을 목표로 하는 삼성은 희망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최충연을 필두로 젊은 투수들이 성장해 마운드가 높아졌습니다. 장타 약점을 없애기 위해 트레이드로 20홈런 타자 김동엽을 영입했습니다. 눈에 띄는 성장세가 뚜렷하지만 아직 기둥이 될 선수는 부족한데요. FA로 삼성에 합류했던 베테랑 세 선수가 든든한 중심으로 자리 잡아야 삼성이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